뭐지?
저 혼종을 없애. 놈의 공격에 당하기 전에 어서!
혼종을 처치해라. 어서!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혼종을 처치하긴 했지만 저게 다는 아닐 거야.
를 정복하리라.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야, 케리건.
나루드.
여왕님, 혼종의 psionic 신호가 실험실 곳곳에서 포착됩니다.
시간이 되었다. 뭐지? 이번엔 뭐지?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자치령 병력이 군락지로 이동한다.
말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대군주 더 생성하십시오.
복수는 뭐지?
주어진 임무를 수행해라. 모조리 없애버려.
혼종이 psionic 능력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을 제거하지 않으면 여왕님이 위험해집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복수는 나의 것. 뭐지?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혼종 한 마리 더 제거. 이 구역은 이제 군단이 접수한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광물이 모자랍니다. 대군주 광물이 모자랍니다.
복, 이, 말해. 나는 군단이다. 복수, 말해. 이, 여, 뭐지? 시간이 되었다. 쓴맛을 보여주마. 여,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이번엔 뭐지? 자치령이 브루탈리스크를 포획했어. 가까이 가기만 하면 저 녀석을 조종할 수 있겠어. 복, 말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복수는 뭐지? 이, 복수는 나의
또 다른 혼종이 풀려났습니다. 혼종들을 처치해야 합니다.
마, 여, 마.
변이 완료.
마음을 비워. 우리는 적응한다. 뭐지? 정복은 계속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쓴맛을 보여주마. 뭐, 시간이 되었다. 말해. 군단이 모두를 정복한다.
혼종 또 한 마리 처치.
뭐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우리에게 관계란 없다. 브루탈리스크는 내 것이다. 말해. 여왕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화작용 동화작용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따르겠습니다. 군단을 명령은
말해.
지시를
이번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혼종이 psionic 능력으로 여왕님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뭐지? 여왕이 듣고 있노라. 시간이 되었다. 말해. 뭐지? 대담하게. 우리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쓴맛을 보여주.
지시. 알겠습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번엔 뭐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시간이 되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버틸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 혼종을 파괴해야 돼.
복수는 나의 것이다.
군단은 할 일을 다 했다. 이젠 망가진 도구일 뿐이야. 쓰레기통에 가야 할.
저 녀석의 헛소리는 무시해. 군단이 통제하는 구역이 늘어났어.
이번엔 뭐지?
혼종의 신호가 추가로 감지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뭐지? 우리는 적응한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정복은 대담하게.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경고. 또 다른 혼종이 여왕님을 공격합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변이 완료.
이번엔 뭐지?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군단 뭐지? 나는 군단 여왕이 듣고 있노라. 시간이 되었다. 뭐지? 죽음이 널 기다린다. 복수는 나 여왕이 듣고 있노라. 대담하게. 군단이 모두를 정복한다. 시간이 되었다. 난 군단이
혼종을 처리하지 않으면 놈의 힘에 죽고 말 거야.
뭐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대담한
명령은
말해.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시간이 되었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
명령은.
이번엔 뭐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지시 완료.
뭐? 복수는 나의 것이다.
혼종이 psionic 능력으로 여왕님을 공격합니다.
혼종의 증오심이 느껴진다, 케리건. 너의 정신을 관통하고 있는 그 증오심이
까마게.
브루탈리스크 두 마리 모두 군단에 합류했습니다.
훌륭해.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는 적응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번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시간이 되었다. 마, 여, 보, 마. 뭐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복수는 나의 마,
케리건이 위험하다. 혼종을 없애라.
마. 이번엔 뭐지?
정말 놀랍군. 그래봐야.